답답한 심정으로 좋은 의견과 또 제안을 해주신 부분에 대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교정본부장, 서울구치소장 앞에 서세요. 발언 때 두 분 다 나란히 서세요. 그동안 국조토역위 위원장인 본위원과 우리 위원 또 교정본부장은 국회 청문회장에 몇 번 나왔죠?
예, 두 번 나갔습니다.
최순실 본인의 인권 문제에 따라서 이 엄정한 상황에 계속 이 구치소 수감방이 회피 도피 수단으로 되고 있는데 법무부 교정본부장 서울구치소장의 역할은 제가 볼 때는 좀 약해요. 서울구치소 보안과장 여기 나왔습니까? 안 나왔습니까? 보안과장 있어 없어요?
예, 현장에 있습니다. 제가 대신 답변하겠습니다.
구치소장님, 보안과장은 교도소 내에서 저승사자로 일컬어지죠? 예?
예.
그 보안과장 이 저승사자 그 많은 구속 피의자들한테 정말 저승사자로 일컬어지고 있는데 최순실 이 구속 피의자 증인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하게 지금 대해주신 거 아닙니까?
아,
어떻게 해서 지금 말이야 그 많은 수감 중인 구속 피의자들은 법의 집행 말 한마디면은 특히 보안과장의 말 한마디면 사시나무 떨다고 뜨는 게 다 교도소를 경험한 사람들의 이야기인데 여기서도 최순실은 특별 대접을 받는 게 아닌가 저는 의심하지 않을 수 없어요. 구치소장 답변 한번 해봐요.
예. 의원님의 걱정하시는 것과 달리 일반 수용자와 동일하게 엄정하게 수용 관리하고 있습니다. 다만 그 현장 청문회에 참석하는 부분은 여러 가지 법률적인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그러나 다른 방안 여러 부분들을 최대한 협조하도록 그렇게 협조를 구하겠습니다.
구치소 의무과장 여기 지금 참석하고 계시죠? 의무과장 앞으로 나오세요.